네?
여기 올라가지나요?
같은데?
해봐요. 한번 해봐요.
오!
된다.
오, 한번 거기 있어 볼래요?
요?
제가 있을게요.
죽어주세요.
나 좆될 것 같은데.
<laughs> 보여줘.
아, 것 같은 건가? 어?
아, 놀래라. 코일헤드인 줄 알았네, 순간.
<laughs> 아, 너무한 거 아니에요? 아니, 체형이 다른데.
<laughs> 아니, 다리 쪽만 보여가지고. 아, 놀래라. 아, 가면맨이다. 이거 어떻게 무빙해서 나가야 되는데.
네?
가면맨.
아, 그러네.
오, 뛰어오지 마라. 오, 잠깐만.
가면이 또 있다고?
와씨, 에반데? 집 가신 분도 있는데 텔 안 되나 어떡해. Oh shit. Oh shit. Oh shit. Oh shit.
제 방에 좀 들어가 있을게요.
살아계신가요? 일단 나가.
사셨네?
예, 저 진짜 가면맨 3마리에다가 코일헤드까지 <laughs> 나와가지고 죽을 뻔해가지고 다 버리고 왔어요. <laughs> 이건 다 버려도 인정해줘.
<laughs> 아, 오케이, 오케이.
아, 달려.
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일로와, 나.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여기, 여기, 여기. 됐어?
오케이.
길이 어디였죠?
일단 이쪽 통해서 정정이 있네. 어, 검정 등록긴 살렸다.
오! 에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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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바. 저도 옮겨주세요. 살려주세요. <laughs> 살려주세요. 나이스. 아, <laughs> 너무 놀랬어, 진짜. 좀 남겨도 된다 생각하긴 하는데.
좀 남겨, 그럼.
어, 어잉?
뭐야?
도이님?
도인님 샷건 쓰셨네?
아, 안전 모드 하라니까.
어이, 왜 그러세요? <laughs> 여기
네?
세 방울 잡던데?
올라가지나요?
해봐요.
한번 해봐요.
오!
된다.
오.
요!
한번 거기 있어 볼래요?
제가 있을게요.
죽어주세요.
나 좆될 것 같은데?
<laughs> 보여줘.
안 죽을 것 같아 뭔가.
어, 우리 한 손 다. 오. 오? 오. 어.
죽네.
아, 와, 무적자리네, 저기.
신기하네.
오! 죽었겠다, 치아님. <laughs> 치아님.
아니, 안 돼, 안 돼.
바이바이.
벌써 사셨는데?
어머! 뭐야, 어머! 어머, 너무 귀엽다.
뭐야, 이거?
열받겠다.
아파요. 제 병정 있어요, 병정.
어?
병장이세요?
예.
삽으로 잡아봐요, 삽으로.
안 돼요. 저 섭이 없어요, 일단.
나 있어 줄게. 알려줬잖아요.
여기 있다, 여기.
있다, 있다.
저기 있다, 저기 있다.
좋아.
여기, 여기, 여기.
오케이, 나 도전.
눈 뜨면 때려, 눈 뜨면 때려. 앉아.
아! <laughs> 어떡해. 다 죽었어.
아, 죄송해요. 어떡해. 아, 미안.
예.
<laughs> 거의 끝이에요?
왜. 어, 아, 아니죠? 아,
네, 그 끝이.
여러분들
왜요?
와볼래요?
설마. 왜? 아, 진짜.
<laughs>
아,
아, 언제까지 죽을 거야? <laughs> 낙서로.
아, 아, 진짜.
아.
에? 아, 아, 에이. 어?
숨어 갈게요.
고수, 고수. 에?
아, 병정 총 맞고 죽은 것 같은데?
아, 아.
우리 이상한 데서 죽으시네?
병정님.
안녕하세요.
네.
이거 3인팟 너무 어렵네요. 4인팟이었지?
<laughs>
뭐야, 갖다 놓게요?
개 있는데 시끄러운 것만 있어가지고.
어디가 메인이에요?
그니까.
그렇게 삽으로 잡아버리죠.
우와!
잡아봐야 하는데 브레이크 저거.
속보 포일헤드.
쌍놈의 새끼.
아, 진짜 뭐 다른 게임 좀 하시나 이제? 그러면?
다른 게 한번 구해보든가요. 아, 살짝 물리긴 하거든요.